많은 선생님들께서 이제 교사이자 학부모시잖아요. 저도 이제 부모가 되어서 느꼈는데, 저는 긍정의 훈육이란 방법으로 아이들을 키우고 싶고, 아내와도 그 부분에서 많이 얘기를 맞췄어요. 아내랑 얘기하다 보면 크게 후회되는 부분이 아이에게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화를 내거나 짜증냈을 때 많이 후회하고 속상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어른도 감정이 있는 동물인데 어떻게 안 그럴 수 있겠어요. 아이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때 필요한 방법이 긍정적 타임아웃이라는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가 상대적으로 어리기 때문에 아이의 감정을 위해서 부모는 자신의 화나 감정을 누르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건 아이를 존중한다고 하지만 부모 자신은 존중하지 않는 태도가 될 것 같아요. 그때는 본인의 감정을 존중하고 참다 참다 터뜨리는 게 아니라 본인의 감정을 추스리기 위한 시간을 갖는 겁니다. 타임아웃이란 건 경기를 할 때 잠깐 경기를 멈추고 경기에 대해서 다른 시각으로 보거나 새로운 작전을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꼭 필요합니다. 감정을 추스리는. 근데 이게 흔히 얘기하는 그 생각하는 의자 혹은 네 방으로 들어가서 반성해, 이거랑은 달라요. 그거는 부정적 타임아웃인데요. 긍정적 타임아웃과 부정적 타임아웃의 가장 큰 차이는 본인 스스로 이 타임아웃을 할지 말지, 어디서 할지, 어떻게 할지, 얼마 동안 할지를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본인에게 가장 맞는 방법으로 인형을 껴안기도 하고요. 아이들은 혹은 음악을 듣기도 하고 좋아하는 장난감을 가지기도 하면서 본인의 감정을 추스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감정이 추스러지고 나면 그때의 문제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하고 평화적으로 해결책을 찾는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부모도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 어른이 아이에게 본인의 감정을 솔직하게 얘기하는 것에서 부담을 많이 가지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본인의 감정을 솔직하게 얘기하면 아이들이 어른을 우습게 보는 게 아니라 더 존경하고 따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 주 양육자, 많은 경우에 엄마죠. 그럴 경우에는 24시간 같이 있기 때문에 그 속에서 굉장히 관계적인 피로가 높아요. 그러다 보니 사소한 감정에도 짜증이 나기가 쉬운데, 그때는 과감하게 아, 엄마 지금 타임아웃이 필요하니까 나중에 얘기하자 하고 본인도 타임아웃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근데 아이가 너무 어리면 혼자 둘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필수적인 게 같이 양육을 하는 부부 혹은 다른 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른 분이 그 아이와 잠깐 시간을 가지는 동안 본인을 위해서 차를 마신다든지 책을 읽으며 감정을 추스르고 다시 돌아와서 그때 네가 그랬으니까 그렇잖아 라고 상대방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그때 엄마는 뭐뭐 해서 뭐뭐 해서 감정이 어땠어 라고 본인의 감정을 표현하는 거죠. 그리고 필요하다면 용기를 내어서 사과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때 화를 내서 미안해라고. 그러면 아이도 그 모습을 그대로 본받아서 자신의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아이로 자랄 가능성이 많고요. 둘의 관계에서는 감정에 휩쓸리는 엄마, 감정에 휩쓸리는 아이가 아니라 감정을 조절하고 대화할 수 있는 상대라는 인식을 만들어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